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는데 발가락 관절이 욱신거리며 아프고 마치 누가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쑤시는 통증이 몰려옵니다. 처음엔 단순한 근육통이나 삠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고 점점 붓고 열이 나는 것 같아 병원을 찾아가 보니 통풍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 통풍은 단순한 관절 질환이 아니라 일상의 삶을 뿌리째 흔들 수 있는 고통스러운 질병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게 많이 나타나는 이 통증은 초기 대응과 생활 습관의 변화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통풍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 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병명은 많이 들어봤지만 정확히 어떤 원인으로 생기며 어떤 과정을 통해 통증이 나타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통풍의 정확한 발생 원인을 일곱 가지로 정리해 여러분이 원인을 바로잡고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통풍이란 우리 몸 안에 요산이라는 물질이 과도하게 쌓이면서 관절 부위의 결정체를 형성하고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요산은 우리 몸에서 퓨린이라는 물질이 분해될 때 생기는 찌꺼기인데 소변을 통해 배출되어야 할 이 요산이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않거나 지나치게 많이 생기게 되면 결국 몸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요산은 주로 관절 부위에 침착되어 통증과 붓기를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요산 수치가 높은 체질입니다. 유전적인 요인이나 체내 신진대사 문제로 인해 어떤 분들은 타고난 체질적으로 요산을 많이 생성하거나 잘 배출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가족 중에 통풍을 앓았던 분이 있다면 본인도 요산 수치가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경우 특별한 이유 없이도 통풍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요산 수치 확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체질적인 요인은 평생 따라다니는 부분이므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더욱 철저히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과 퓨린이 많은 음식의 과다 섭취입니다. 여기서 퓨린이라는 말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 퓨린은 고기, 생선, 특히 내장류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으로 체내에서 요산으로 바뀌게 됩니다. 즉, 퓨린을 많이 섭취하면 요산이 그만큼 더 많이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문제는 우리나라 식문화 특성상 고기국, 곱창, 순대국, 장조림 등 퓨린이 풍부한 음식이 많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서 요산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게 되면 통풍 발생 위험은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퓨린이 많은 음식을 줄이고 채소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술, 특히 맥주와 소주 같은 알코올입니다. 술은 단순히 간을 상하게 하는 것뿐 아니라 요산의 배출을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맥주에는 퓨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맥주를 자주 마시는 분들은 요산 수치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술을 마시면 우리 몸은 수분을 더 많이 필요로 하는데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요산이 소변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통풍 환자 중에는 술을 즐기는 분들이 유독 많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술을 줄이거나 금주하는 것만으로도 통풍의 악화를 막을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비만과 과체중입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우리 몸의 대사 속도가 변화하고 신장에서 요산을 배출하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요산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체중이 늘어나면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증가하여 요산 결정이 더 쉽게 관절에 침착됩니다. 비만은 통풍뿐만 아니라 당뇨, 고혈압, 심장병과도 깊은 관련이 있으므로 건강 전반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운동과 식단 조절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원인은 수분 섭취 부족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소변을 통한 요산 배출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수분이 부족한 상태인데도 본인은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에 최소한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나눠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기상 직후, 식사 전후, 외출 후에는 의식적으로 물을 챙겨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통풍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커피나 음료 대신 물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는 만성질환과 약물 복용입니다. 고혈압, 당뇨, 신장질환 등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 그 자체가 요산 배출을 방해하거나 요산 생성을 촉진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뇨제를 복용하는 고혈압 환자들의 경우 요산이 소변으로 배출되지 않고 몸에 남게 되므로 통풍 발생 확률이 올라갑니다. 또 항암제나 일부 진통제 등도 요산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본인이 복용 중인 약이 통풍과 관련이 있는지 주치의와 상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원인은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나 금식입니다. 다이어트를 급하게 하거나 금식을 하게 되면 체내에서 단백질이 분해되어 요산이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이때 요산 수치가 급등하면서 통풍 발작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단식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신체에 큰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건강을 해치는 방법입니다. 체중 감량은 서서히 무리하지 않게 진행해야 하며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며 안전하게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통풍은 단순히 한 가지 원인으로 생기는 질병이 아닙니다. 체질, 식습관, 생활습관, 수분 섭취, 약물, 질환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일곱 가지 원인을 하나하나 점검하고 조절해 나간다면 통풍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원인을 천천히 점검하고 나에게 해당되는 부분부터 하나씩 개선해 보세요. 생활 속 작은 변화만으로도 통풍 예방은 물론이고 건강 전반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일곱 가지 원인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떤 식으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실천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면 아무리 원인을 알아도 건강을 지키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 첫 번째부터 시작해 볼게요. 요산 수치가 높은 체질을 관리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요산 수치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특히 통풍을 경험한 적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여섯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요산 수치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을 찾기 어렵다면 보건소에서도 기본 건강검진 항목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요산 수치가 기준치인 칠 밀리그램 디엘을 초과하면 그 수치를 줄이는 생활 개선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식단 조절과 수분 섭취, 운동 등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퓨린이 많은 음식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퓨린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내장류, 고기 육수, 정어리, 멸치, 조개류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밥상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음식들이라 무심코 섭취하는 경우가 많지만 통풍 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국물 위주의 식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육수를 줄이거나 채소로 육수를 낸 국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식도 요산 수치를 높일 수 있으니 양 조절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퓨린이 적은 식품으로는 우유, 치즈, 달걀, 대부분의 채소류, 과일 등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식단을 조정해 보세요. 세 번째, 알코올 섭취를 줄이거나 금주하는 방법입니다. 술을 완전히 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마시는 빈도와 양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특히 맥주, 소주, 막걸리 등은 퓨린 함량이 높고 요산 수치를 크게 올리는 대표적인 음료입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아침에 관절통을 느끼는 경험이 있다면 반드시 술과 통풍의 연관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대체 음료로는 탄산수나 허브차, 물을 권장합니다. 입이 심심할 때 술 대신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비만을 예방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실천 전략입니다. 운동은 하루에 삼십 분 정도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십 분 단위로 나눠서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체중을 줄이면 신장 기능도 함께 좋아지고 요산 배출도 원활해집니다. 또한 식사량을 조절하고 야식을 줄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저녁 늦게 먹는 식사는 체내 요산을 높이는 원인이 되므로 저녁 식사는 가볍고 일찍 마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수분 섭취를 생활화하는 습관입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까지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그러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것보다 하루 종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물병을 항상 눈에 보이는 곳에 두고 일정 시간마다 알람을 맞춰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아침 기상 직후와 식사 전, 외출 후에는 꼭 한 잔씩 물을 챙겨 마시도록 하세요. 커피, 탄산음료, 과일 주스 대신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것이 요산 배출에 가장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복용 중인 약물 점검입니다. 고혈압약, 이뇨제, 당뇨약, 심장병 약 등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주치의와 상담하여 해당 약물이 요산 수치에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요산을 높일 가능성이 있는 약을 복용 중이라면 대체 약물이나 용량 조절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임의로 약을 끊거나 줄이는 것은 매우 위험하므로 절대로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체중 감량 방법입니다. 단식이나 원푸드 다이어트처럼 극단적인 식사 제한은 요산 수치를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대신 하루 세 끼를 일정한 시간에 소량씩 나눠서 먹고 고르게 영양을 섭취하는 방식으로 체중 감량을 시도하세요. 운동과 식단을 병행하면서 한 달에 십이 킬로그램 정도의 속도로 천천히 줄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체중 감량 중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단백질을 너무 과하게 줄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보다 지속 가능한 식생활 개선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건강한 방법입니다.
이처럼 통풍의 일곱 가지 원인을 하나하나 점검하고 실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로 바꿔 나간다면 통풍 발작 없이 편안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자연스러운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어느 순간 큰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실제로 이러한 실천을 통해 통풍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은 분들의 사례들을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칠 세의 박종석 씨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박 씨는 몇 년 전부터 자주 발가락이 붓고 아프며 밤마다 통증에 시달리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통증이 점점 심해져 병원을 찾았고 결국 통풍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의 요산 수치는 기준치보다 훨씬 높은 구 점 이 밀리그램 이었고 생활습관 역시 술과 육류 위주의 식사를 자주 하는 편이었습니다. 의사의 권유로 박 씨는 먼저 맥주를 완전히 끊고 식단을 채소 위주로 바꿨습니다. 특히 국물 요리를 피하고 매일 두 끼는 나물 반찬을 중심으로 식사했으며 하루에 물을 이 리터씩 나눠 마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운동도 빠르게 걷기부터 시작해 매일 삼십 분씩 걷기 운동을 실천했죠. 그 결과 여섯 개월 후 요산 수치는 육 점 팔 밀리그램 정상에 가까워졌고 통풍 발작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팍 씨는 생활을 조금만 바꿔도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며 지금은 주변 친구들에게도 식습관과 물 마시는 법을 알려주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칠십 세 여성 김순덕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수년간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었고 특히 이뇨제를 오랫동안 써왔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무릎과 손가락 관절에 통증이 생기기 시작했고 관절이 붓고 열이 나는 증상이 반복됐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 통풍이 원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의사는 요산 배출을 방해하는 약물의 가능성을 점검했습니다. 상담 끝에 김 씨는 복용 중이던 일부 약제를 조절하고 대체 약으로 전환하면서 요산 수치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또 수분 섭취를 늘리고 채소 위주의 식단으로 변경했으며 아침마다 체조와 가벼운 요가를 실천했습니다. 세 개월 후 통풍 증상이 점점 완화되었고 무릎 통증도 줄어들었습니다. 김 씨는 운동과 물, 식사가 이렇게 큰 영향을 줄 줄 몰랐다며 지금은 하루도 거르지 않고 몸을 움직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통풍 예방에 성공한 칠십사 세 이기남 씨입니다. 이 씨는 평소 술을 즐기고 식사량도 많은 편이었습니다. 특히 저녁마다 삼겹살과 소주를 곁들이는 식습관이 수십 년 동안 이어졌죠. 어느 날 밤 엄지발가락 관절이 붓고 걷기 힘들 정도의 통증이 나타났고 병원에서는 급성 통풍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 이후 이 씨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술을 끊고 고기 섭취를 절반으로 줄였으며 매 끼니마다 야채를 곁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 공원을 산책하면서 몸을 꾸준히 움직였고 한 달에 한 번은 요산 수치를 점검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요산 수치는 정상이 되었고 한 번도 통풍이 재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씨는 내가 변하지 않으면 통증도 변하지 않더라며 식생활과 운동의 중요성을 몸소 체험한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육십오 세 김용재 씨의 사례입니다. 김 씨는 건강을 위해 단식 위주의 다이어트를 시도했는데 뜻밖에도 통풍 발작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단식으로 인해 체내 단백질이 빠르게 분해되면서 요산 수치가 급격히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김 씨는 이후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무리한 금식 대신 균형 잡힌 식사와 꾸준한 운동으로 체중을 줄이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특히 매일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며 과식을 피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여섯 개월이 지나자 체중은 육 킬로그램 줄었고 요산 수치도 자연스럽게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도 건강한 방식으로 살을 빼면서 몸과 마음 모두 편안해졌다는 것이 김 씨의 가장 큰 수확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통풍이라는 질환이 단순히 약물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의 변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술을 줄이고 고기 위주의 식단에서 벗어나며 물을 충분히 마시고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것. 이 모든 것이 결국 요산 수치를 낮추고 통풍 발작을 예방하는 핵심 요소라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체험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방 중심의 생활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배운 통풍의 일곱 가지 원인과 그에 대한 실천법, 그리고 실제 사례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지금 당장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변화를 위한 첫걸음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 점심 식사에서 국물 대신 채소를 한 가지 더 곁들이는 것, 저녁 식사 후 십 분 정도 산책하는 것. 이렇게 작고 쉬운 행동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실천하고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매일 한 가지라도 반복하면서 몸에 익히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몸은 습관을 기억합니다. 좋은 습관을 들이면 몸도 그에 맞춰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통풍은 피할 수 없는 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처럼 제대로 알고 제대로 실천하면 충분히 피하고 극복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닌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한 문장씩 간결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요산 수치를 높이는 체질은 유전적인 영향이 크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혈액검사가 필수입니다. 둘째, 퓨린이 많은 육류, 내장류, 생선 등을 줄이고 채소와 과일 위주의 식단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셋째, 술은 요산 배출을 막고 통풍을 악화시키므로 금주하거나 최소한으로 줄여야 합니다. 넷째, 과체중은 신장 기능을 떨어뜨리고 관절에 부담을 주므로 꾸준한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다섯째, 수분 섭취는 요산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 하루 일 점 오이 리터 물 마시기를 생활화하세요. 여섯째, 복용 중인 약물이 요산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꼭 주치의와 상담의 조절이 필요한지 확인하세요. 일곱째, 무리한 금식이나 급격한 체중 감량은 요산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으니 서서히 안전하게 감량하세요. 이 일곱 가지를 오늘부터 실천하신다면 통풍이라는 질병에서 점점 멀어지고 더 건강하고 가벼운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엔 낯설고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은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되고 꾸준히 쌓일수록 그 가치는 더욱 커집니다. 통풍은 통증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만성화되면 신장 기능 저하, 고혈압, 당뇨와도 연관될 수 있으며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질환입니다. 특히 야간 통증, 관절의 붓기, 걷기 어려움 등이 반복되면 외출이나 사회활동 자체를 꺼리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단순한 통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인 위축과 우울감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통풍 예방은 단순한 건강관리를 넘어 인생의 활력을 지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움직이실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물 한 잔을 더 마시기, 오늘 저녁 국물 반 공기 줄이기, 식사 후 십 분 산책해보기. 그렇게 작은 실천 하나가 내일을 건강하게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이나 지인 중에 통풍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오늘 들은 내용을 함께 나눠주세요. 공유만으로도 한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바꾸고 함께 건강해질 수 있다는 믿음이야말로 오늘 이 영상이 만든 가장 큰 힘입니다. 건강은 누구에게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 자산을 잘 지키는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 손안에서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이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요산을 줄이고 몸을 가볍게 하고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일상을 바꾸고 삶의 질을 높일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작지만 확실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를 통해 새로운 실천의 시작이 되었기를, 그리고 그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정보, 실천 가능한 생활습관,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활력을 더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삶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이 선택하는 생활 속 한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